세계인들은 현재 대한민국의 차를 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독일이나 일본, 미국, 이탈리아 등 해외 브랜드 차들에 밀려 우리나라의 차들은 해외에선 많이 볼 수 없었는데요. 때문에 당시 우리나라의 많은 여행객은 해외 관광을 하다가 현대나 기아차를 보면 엄청나게 반가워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또한 해외에서 택시를 잡아도 세계적으로 많이 판매되었던 도요타 같은 일본 차보단 우리나라 차로 된 택시를 잡으며 애국심에 불탔었죠. 우리나라 이민자를 모티브로 한 캐나다의 유명 티비 프로그램 김씨네 편의점에서는 주인공이 편의점을 운영하면서 불법 주차한 일본 차를 보면 경찰에 신고하려 했으나 불법 주차한 한국 차를 보면 그냥 넘어가는 등 웃음과 함께 공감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옛말이 됐습니다. 최근에 기아는 자사 전기차인 ev six 지티의 충격적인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영상에서 ev six 지티는 세계적인 슈퍼카 람보르기니, 페라리, 포르쉐, 맥라렌과 사백 미터 드래그 레이스를 했습니다. 모두가 슈퍼카들의 승리를 예상했지만 그 결과는 예상과 달랐습니다. 긴장이 감도는 가운데 출전한 차량들은 같은 출발선상에서 출발 신호와 함께 풀악셀을 밟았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엄청난 기세로 ev six 지티는 앞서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아쉽게도 중반부에서 맥라렌의 무서운 추진력에 밀려 이 위를 하긴 했지만 여타 세계 슈퍼카들을 제치고 이 위를 한 것은 과히 경이롭죠. 전기차의 특성상 내연기관차에 비해 초반 속도가 빠르다는 점을 감안해도 엄청난 의미를 지닌 결과였습니다. ev six 지티는 참고로 제로백이 삼 점 오 초로 국내에서 양산차 중 최단입니다. 우리나라 차가 외국의 비싼 슈퍼카들과 견주어도 성능에서 전혀 밀리지 않는다를 증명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독일의 삼 대 자동차 잡지 중 하나인 아우토모토 운트 슈포트가 현대기아차의 인기 요인을 집중 분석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 잡지는 현대기아차의 주요 성공 요인이라는 특집 기사를 통해 작년부터 올해 칠월까지 자체적으로 진행한 이십이 회 종합 비교평가에서 현대기아차가 총 아홉 개 부분에서 일 위를 차지했다며 이같이 분석했습니다. 에이엠에스는 현대기아차의 성공 비결로 디자인을 꼽았는데요. 에이엠에스가 독자들을 대상으로 매년 실시하는 설문조사에 따르면 현대차 고객의 이십 퍼센트, 기아차 고객의 이십오 퍼센트가 디자인을 보고 결정했다고 답했습니다. 현대기아차가 공개한 미래형 콘셉트카 프로페시와 이매진 바이 기아가 양산차로 제작되길 바란다는 의견도 많았죠. 뛰어난 내구성도 좋은 평가를 받는데 한몫했습니다. 현대기아차는 이천십삼 년 독일 뉘르부르크링의 자체 테스트 센터를 마련하고 일만 킬로미터 주행을 통해 엄격한 내구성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뉘르부르크링 일만 킬로미터 주행은 일반 도로에서 십팔만 킬로미터를 달리는 것과 같다고 설명했습니다. 최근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는 친환경 기술도 경쟁력이 됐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에이엠에스의 자체 시승 테스트 결과에 따르면 현대차의 코나 일렉트릭은 일 회 충전만으로 오백삼십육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습니다. 유럽 기준 주행 가능 거리 사백팔십사 킬로미터를 넘는 기록이죠. 현대차가 수소연료전지 기술을 승용차에 더해 상용차에도 확대 적용하고 있다는 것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에이엠에스는 이 밖에 고성능차 주행 성능, 보증기간 사용성, 편의성, 가격, 유럽 현지 맞춤형 기술, 스포츠 마케팅 등이 현대기아차의 성공 요인이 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 두 자릿수 성장률을 기록한 것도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 현대차의 유럽 판매량은 사만 천이백오십오 대로 전월 대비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기아차도 사만 오천백육십팔 대를 판매해 전월보다 삼십 점 사 퍼센트 늘었죠. 또한 과거에는 고급 세단을 생각하면 주로 벤츠나 비엠더블유의 이미지가 강했지만 현재는 현대의 제네시스 시리즈도 많이 떠올립니다. 차에서 내릴 때 어떤 차에서 나오느냐에 따라 그 사람이 달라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를 하차감이라고 부르는데요. 지금까지 하차감이 우수한 차는 독일의 고급차 브랜드인 메르세데스 벤츠와 비엠더블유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급차에 대한 인식이 점차 달라지고 있음을 시장이 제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고급차에서 가장 대중적인 차급이 준대형 세단인데요. 이천십구 년 가장 많이 팔린 고급 승용차는 연간 판매 대수 삼만 구천칠백팔십이 대의 E클래스였고 지팔공은 같은 기간 이만 이천이백팔십사 대를 판매했습니다. 그러나 작년 제네시스 지팔공은 일월에서 시월까지 누적 판매 대수는 사만 사천사백팔십일 대를 기록하며 일 년 만에 뒤집어버린 것인데요. 동급 경쟁 차종으로 메르세데스 벤츠의 E클래스는 같은 기간 이만 사천이백구십칠 대를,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는 일만 육천구백칠십일 대에 불과했습니다. 수입차가 배를 타고 건너오는 등 물량 확보가 국산차보다 쉽지 않다는 점을 고려해도 압도적인 차이죠. 특히 E클래스와 오 시리즈 누적 판매 대수를 모두 합해도 지팔공에 미치지 못한다는 점은 충격적일 정도입니다. 최근 우리나라는 전기차로 세계 판매 일 위 테슬라까지 위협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네시스의 새로운 컨셉카인 제네시스X는 미국 현지 시각으로 이십육 일에 진행했던 콘셉트카 행사 내용과 주요 디자인 특징을 설명하는 내용을 함께 담아 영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지구공, 지팔공, 지칠공과 같은 혈통임을 증명해주는 방패 모양의 crest 그릴 및 두 줄 헤드램프 패밀리 룩을 적용했는데요. 전체적인 실루엣은 전형적인 그란 투리스모 차량의 long hood short deck 비율과 유려한 곡선을 담아내 앞으로 양산차로 나올 제네시스의 첫 전용 전기차가 고성능 차종임을 예상케 하고 있습니다. 공개된 제네시스 X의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진짜 개발자들이 작정하고 만들었다. 차 진짜 멋있다. 양산만 되면 바로 사주겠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습니다. 제네시스 X의 양산형은 앞서 공개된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 기아 이브이식스와 함께 다양한 수요층을 공략하며 현대차 그룹의 전기차 시장 지배력 확대에 선봉 역할을 할 것입니다. 제네시스x의 양산형은 하이엔드 고성능 전기차로 포지셔닝 될 전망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미래지향적 전기차 디자인의 씨유브이의 형태로 넓은 실내 공간과 다양한 활용성을 앞세워 전기차 자체의 매력을 선호하는 소비자들이 주 수요층이 될 것인데요. 미국의 경제 전문지 비즈니스 인사이더 독일판에서는 현대의 아이오닉 파이브는 폭스바겐의 아이디포를 단지 외관적으로만 구식으로 만든 것이 아니다는 제목으로 글을 게재했습니다. 제목에서 말하고 있듯이 비즈니스 인사이더는 아이오닉 파이브가 폭스바겐의 아이디포를 외관뿐 아니라 내부 인테리어, 주행 성능까지 앞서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폭스바겐이 독일의 국민차라는 것을 생각하면 엄청나게 경이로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또한 이 전문지는 아이오닉 파이브는 제로 백이 오 점 이 초인 것에 반해 아이디포는 팔 점 이 초는 돼야 독일 시골길의 제한 속도에 도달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견인 능력도 확연히 차이 나는데요. 아이오닉 파이브는 일 점 육 톤의 무게를 견인할 수 있는 힘이 있는데 아이디포는 고작 일 톤의 무게만 견인할 수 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도 아이오닉 파이브는 십이 점 이오 인치의 대형 스크린 두 개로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며 자동차의 주행 정보나 내부 시스템을 충분히 조작할 수 있게 한 반면에 아이디포는 미니멀리스트를 채택하여 작은 스크린 하나가 운전대 뒤에 장착되어 고작 속도 정보와 기름이 얼마나 남았나를 알려주는 정도입니다. 제네시스 X와 아이오닉 파이브, ev6 지티로 현대기아차 그룹은 글로벌 전기차 시장 지배자인 테슬라와 정면 승부가 가능해지는데요. 또한 우리나라의 배터리 산업과 전기차가 만난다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낼지 알 수 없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배터리 빅쓰리는 세계 육 위권에 랭크되며 세계 배터리 시장에서 높은 점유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차 개발에서도 재미있는 기록이 있는데요. 사실 우리나라는 테슬라보다 삼십 년이나 앞서 자율주행 자동차를 개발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대전 엑스포에서 처음으로 등장해 세계 최초로 공도주행을 한 자율주행차로 서울 시내의 청계천에서 육삼빌딩까지 십칠 킬로미터의 거리를 조작 없이 성공적으로 운행하였으며 구십오 년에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경부고속도로를 자동 변속기 차량이 아닌 수동 변속기 차량으로 주행했습니다. 초기에는 아무런 장애 요소가 없는 시험 주행장에서 중앙선이나 차선을 넘지 않는 수준이었으나 구십 년대 들어 컴퓨터의 판단 기술 분야가 크게 발전하면서 장애물이 개입되는 자율주행 분야가 본격적으로 연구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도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국책교통연구기관과 서울대학교 연구팀을 중심으로 본격적인 연구에 돌입했으며 잘 알려져 있지 않지만 이천 년대 초반 이미 경기도 고양시와 파주시의 자유로에서 자율주행 기술을 상당 수준으로 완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시스템은 교통연구원에서 개발한 것인데요.
현재 자율주행 시스템처럼 임의의 경로로 다닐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자유로 내에서 정해진 진출입로를 오가는 시스템이었죠. 이 시스템은 두 대의 컴퓨터를 활용하는데 한 대는 교통 환경에 대한 정보를 수집 판단해 주행을 통제하고 다른 한 대는 주행에 대한 정보를 받아 차량의 운동을 통제하는 것이었습니다. 놀랍게도 당시의 기술은 현재 테슬라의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과 비슷한데요. 당시 국가 주도 사업이 철강과 선박에 집중하고 있고 안전 문제 등 시대를 너무 앞선 나머지 흐지부지 됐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구십 년대의 열악한 환경에서도 현대 기술과 비슷한 자율주행 시스템을 개발했다는 것에 모두가 놀랬습니다. 비록 구십 년대 기술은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의 잠재력은 무궁무진합니다. 현대기아차의 비약적 발전과 한국의 배터리 산업에 힘입어 한국의 자동차들이 세계에서 선전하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한국차를 볼 날이 머지않아 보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세요.